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오늘은 가을철에 선선해진 날씨를 맞이해서 가을 겨울 바르기 좋은 바디로션 만들기 해볼게요. 편백워터는 거칠어지고 자극받은 피부에 도움이 되고 트러블 완화 효과가 있어요. 오늘은 수상층을 편백워터로 해줄 거고요. 수상층이 베이스가 될 거기 때문에 용기는 500g보다 훨씬 큰 용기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유상층을 계량해 볼게요. 오늘의 오일 주성분은 코코넛 오일로 해줄 거예요. 코코넛 오일은 건성 피부에 좋고 겨울철에 이렇게 거칠어진 피부나 보습이 잘 안되는 피부에 이렇게 막을 형성을 해서 보습을 해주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뭔가 묵직하고 무거운 느낌의 코코넛 오일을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 해바라기씨 오일 넣어줄 거예요. 해바라기씨 오일은 모든 피부가 사용하기 좋은 오일로 코코넛 오일과 함께 거칠어진 몸에 보습을 해줄 오일이에요. 그 다음 유상층에 세틸알콜이라는 성분을 넣어줄 건데요. 이 성분은 유화 보조제로 들어가는 성분이에요. 점증을 높여주는 성분이기도 하고요. 유화를 안정시켜서 이렇게 유화가 잘 될 수 있도록 돕는 성분이에요. EWG 1등급으로 유해성이 낮은 성분입니다. 그리고 물과 기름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는 올리브 유화 왁스를 넣어줄 거예요. 이 올리브 유화 왁스는 로션이나 크림 만들기 할 때 물과 오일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들어가야 되는 성분이고요. 우리가 흔히 바디로션이라고 불러서 저도 바디로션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오늘은 크림 타입의 꾸덕한 제형을 만들 수 있는 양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그런 후에 유상층과 수상층 계량이 끝났으면 핫플레이트에 올려서 열을 가해주도록 할 거예요. 수상층을 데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수상층을 먼저 계량을 해서 먼저 핫플레이트에 올려주시면은 온도 올라가는 속도가 비슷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온도를 70도 전후로 가열을 해주세요. 수상층과 유상층의 온도를 비슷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이 유화하는 과정에서 실패하신 분들이 계셔서 몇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의 온도차가 적을수록 유화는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온도가 떨어지면은 유화가 또 불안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70도 이상으로 유상층과 수상층의 온도가 최대한 온도차가 적게 날 수 있도록 온도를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교반을 시작할 때는 미니 블렌더나 미니 거품기 사용하셔가지고 이 유상층과 수상층이 충분히 잘 분산이 될 수 있도록 섞어주세요. 유화가 익숙해지면 저는 발림성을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수저나 주걱만으로도 유화를 시킬 때가 있는데 이렇게 안내를 드리니까 실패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초반에는 분산이 잘 되도록 한 1분 정도는 미니 블렌더나 미니 거품기 이용해서 잘 분산을 시켜주시고요. 이때 거품기나 블렌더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기포가 들어가면 또 백탁이 좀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수상과 유상층 액에 충분히 담길 수 있게 해서 분산이 잘 되게끔 섞어주시는 과정이 중요해요. 그런 후에는 수저나 주걱을 이용해서 온도가 떨어지는 동안 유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미니 블렌더나 미니 거품기를 이용을 해서 충분히 잘 섞어 주었다면 그 다음에는 주걱을 이용해서 유화를 시켜보도록 할 거예요. 일부러 편집 없이 빨리 감기로 해서 유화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온도가 떨어지면서 중간에는 이렇게 몽글몽글 순두부 같은 제형으로 변하다가 유화가 안정이 되기 시작하면 부드러운 크림처럼 육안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지금 로션이 되고 있는 과정을 화면을 잘 봐주세요. 처음에는 몽글몽글 부드럽지 않게 보여요. 그러다가 유화가 안정이 되면 점점 크림 타입으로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유화가 실패하지 않으려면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계속 느린 속도로라도 주걱을 이용해서 계속 이렇게 섞어주세요. 온도가 떨어질 때까지. 멈추면은 유화가 다시 풀어지거나 불안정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걱을 이용해서 잘 섞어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부드러워진 게 보이시죠? 온도가 떨어지면서 유화가 안정되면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도 부드러운 크림처럼 제형이 바뀌어요. 그리고 거품기나 블렌더를 많이 사용하시면 백탁이 좀 심해지고 이렇게 주걱으로 잘 섞어주시면은 발림성이 조금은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주걱을 많이 사용해서 잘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첨가물을 넣을 때는 온도가 한 40도 정도로 떨어졌을 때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온도가 떨어질 때까지 주걱을 이용해서 잘 섞어주세요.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맞춰져서 첨가물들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보습제인 글리세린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간지럽고 겨울철에 이렇게 건조해서 긁게 되는 피부에 좋은 감초 추출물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고보습제인 히알루론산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방부제 헥산디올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거칠어진 피부에 좋은 로즈 제라늄 essential oil 넣어주었어요. 건성 피부에도 좋은 essential oil이에요. 저는 향이 진한 걸 싫어해서 지금 1g 정도 넣어주었는데 향이 좀 진한 걸 좋아하시면 2g 정도 넣으셔도 괜찮아요. 첨가물들이 만들어 놓은 바디로션에 잘 섞일 수 있도록 주걱을 이용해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뭉글뭉글하면 안 되고 다시 부드러운 크림 제형이 될 때까지 이 첨가물들을 잘 섞어주셔야 해요. 오늘 만든 바디로션은 로션이라고 부르지만 굉장히 꾸덕한 제형으로 바디크림 정도의 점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우리가 겨울철에 흔히 바르는 제품을 바디로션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더욱 이렇게 와닿기 쉽게 바디로션이라고 부르지만 실제 만든 제형은 크림 타입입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잘 섞인 게 보이시죠? 이렇게 첨가물들이 잘 섞일 때까지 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첨가물은 제가 넣은 재료와 다른 재료를 갖고 계시다면 대체해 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펌프 용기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깔때기 이용해서 담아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담는 게 어려우시면은 지퍼백에 먼저 담으신 후에 모서리에 칼집을 내서 펌프 용기에 옮겨 담아주시면 좋아요. 오늘 만든 이 크림은 굉장히 꾸덕한 제형이라서 펌프 용기에 담는 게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거든요. 주르륵 흐르는 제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퍼백에 담아서 넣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퍼백에 담아서 이렇게 옮기는 영상도 촬영을 했는데 그 파일이 지워졌나 봐요.
코코넛 오일이 많이 들어가서 온도가 떨어질수록 점도는 더욱 단단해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식지 않았을 때 바로 용기에 담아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크림 용기에도 덜어서 담아두었거든요. 핸드크림으로도 사용하려고 작은 크림 용기에 담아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핸드크림 정도의 점도가 있고 발랐을 때 이렇게 핸드크림처럼 약간 오일리하면서 겉에 이렇게 막이 씌워지는 듯한 크림 타입 제형이에요. 앞으로 다양한 유화제들을 이용을 해서 로션이나 크림 만드는 방법들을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요즘 바디로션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